안녕하십니까, BMW 임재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많은 문의를 받았지만 큰 혜택을 드리지 못했던 차종을 가지고 나왔고요. 여태까지 없었던 말도 안 되는 혜택이 드디어 X3 전 트림에 추가가 됐습니다. 오늘은 X3에 대한 혜택 관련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 그 혜택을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대표적인 차량으로는 지금 X3 20i 가솔린 M스포츠 프로 에디션 모델을 제가 촬영을 시작을 할 건데, 그에 앞서서 아마 많이들 아시겠지만 X3는 4기통 디젤, 4기통 가솔린, 4기통 가솔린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장착된 모델, 그리고 제가 타는 차와 똑같은 6기통, 총 4가지 기본형 모델에는 트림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오늘 중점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번에 이제 여성 자동차 리뷰어 이제 쌍두마차라고 하죠. 두 가지 채널이 있는데, 한 곳의 채널은 제가 그동안 꾸준히 협찬을 해왔습니다. 이제 홍시카 꾸준히 협찬을 해와서 제가 시승차를 지원을 해드린 것들로 영상을 올려주셨고, 그다음에 이번에 또 제 차로 나가게 된 채널은 이제 차도녀 채널에 제가 타고 있는 자차를 가지고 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채널을 저는 여성 유튜버들 중에서 이제 쌍두마차라고 생각을 해서 함께 협업을 진행을 했는데, 그 영상들도 한번 봐주시면 재미있게 보실 거고, 제가 점점 더 큰 유튜버, 대형 유튜버에 자주 등장을 하면서 더 좀 신뢰도 쌓고, 요즘에 문의를 주셔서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할인 조건이나 뭐 차량에 대한 출고나 이런 것도 이런 건데, 임주임처럼 이렇게 얼굴 공개하고 그리고 당신의 채널만 하는 게 아니라 유명한 채널에 나가니까 더 믿을 수가 있고, 혹시나 <laughs> 안 그러겠지만 당신이 실수하면 그 채널을 찾아가겠다 라고 하실 정도로 이제 좀 신뢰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다 보니까 지금 여러 채널에 제가 지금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채널들과 협업을 하는 스케줄들도 업데이트가 되면은 이렇게 오늘처럼 촬영하면서 바로바로 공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X3에 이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차량은 X3 20i M스포츠 프로입니다. 프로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블랙이 그릴로 적용이 되어 있고, 외관까지도 에디션인데, 요 에디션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실제로 출고를 했었고, 이제 미드나잇 사파이어라고 롤스로이스에 사용하는 실제 페인트를 사용한 도이치모터스에서만 구매 가능한 컬러 에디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카본 블랙이랑 살짝 헷갈려 하시는데, 카본 블랙은 조금 더 짙다면 요 에디션 같은 경우에 조금 더 파란빛이 많이 돕니다. 그래서 제가 일전에 출고했던 차량의 쇼츠를 보시는 분들은 보시겠지만 M850i 전국에 딱 한 대 있던 물량을 제가 출고를 했고, 지금 보시는 차량과 똑같은 페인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들과는 조금 더 다른 스페셜한 느낌만이 아니라 실제 롤스로이스에서 사용하는 페인트를 사용했다는 요 하나의 감성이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 차량을 좀 자신 있게 가지고 왔고요. 전면부에 보시면은 지금 많이 요청을 해주시는 블랙 그릴이 M스포츠 프로기 때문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순정으로 교체를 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사제품으로 교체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M스포츠 프로로 들어가게 되면은 별도의 비용 없이 프로에 적용이 되어 있는 블랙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전히 삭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쉬워하시지만 이 레이저 라이트가 아직 X3에는 장착이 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style up을 할 필요가 없고, 바로 측면에 있는 휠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 에디션의 꽃이죠. 요 레드 캘리퍼, 요 레드 캘리퍼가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캘리퍼 도색도 제가 몇 번 요청을 받아서 알아봤는데 비용이 그렇게 사실 저렴하지도 않을 뿐더러 저는 약간 안전사항과 관련된 것들은 튜닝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뭐 그릴이나 뭐 컬러나 몇 가지 포인트들은 사실 안전이랑 크게 문제가 없지만 이런 브레이크라든지 좀 이따 안에서 설명드릴 뭐 안전 벨트, 뭐 핸들 이런 것들은 저는 아직은 좀 <laughs> 소극적이어서 그런지 튜닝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안전 관련해서는. 그래서 이 캘리퍼 같은 경우에도 별도의 튜닝 없이 레드 캘리퍼로 순정으로 즐겨보실 수가 있고, 일반적인 X3와 똑같은데 지금 보시다시피 컬러 조합이 한정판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이들 영상에서 보셨을 거기 때문에 오늘은 차량 설명은 최대한 간단하게 도와드리고 바로 혜택적인 부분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 포인트는 요 테일 램프. 소위 많이들 말씀해 주시는 게 요 토르망치가 양쪽에 이제 하나씩 박혀 있다 보니까 요 부분을 좀 많이 예뻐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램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굉장히 시인성이 좋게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를 실제로 개폐를 하게 되면 굉장히 넓으면서도 실용적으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림막. 가림막을 설치해서 안쪽에 귀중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음식물이나 꽃 같은 것들이 태양을 받으면 안 되는 것들 적재를 하셨을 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요 그물망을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요 그물망은 앞쪽에 2열에 보게 되면은 그물망을 장착할 수 있는 파츠 구멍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구멍에 양쪽을 장착을 한 다음에 옆에 있는 요 그물망 고정 고리를 요 은색 레일에 끼워서 앞 시트를 폴딩을 하고 뒤에 뭔가 뒤쪽으로 쏟아지면 위험할 물건들을 실은 다음에 그물망을 쭉 당겨버리면 소위 말하는 밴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뭐 짐을 많이 싣거나 그냥 여행을 가시거나 할 때는 그냥 시트만 접어버리면 문제가 안 되는데, 뒤로 쏠렸을 때 문제가 되는 짐들을 실으셨을 때는 이 그물망을 설치해서 밴처럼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밑에 있는 비밀의 공간까지, 이제는 스페어 타이어가 없이 비밀의 공간이다 보니까, 그리고 댓글로 몇몇 분들께서 비밀의 공간을 좀 댓글에 남겨달라고 하시는데, 비밀의 공간은 말 그대로 비밀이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한테 구매를 해달라는 목적으로 연락이 아니라 이미 이 차를 타고 계셔도 혹시나 모를 수 있는 비밀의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에서 너무 이렇게 공개적으로 해버리면은 사모님들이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밀의 공간 말고 제가 한 가지 많은 분들이 모르는 포인트가 있으신데, 보시면은 밑에 가림막이 에어쇼바가 없어가지고 일반 힘으로 줘야 되잖아요. 여기 밑에 스티커를 보시면 안내가 상세하게 되어 있는데 요 스트랩이 있습니다. 요 스트랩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 거냐면 요 걸이에다가 스트랩을 걸고 손을 놓게 되면 에어쇼바 역할을 대체해 줍니다. 물론 이렇게 걸어놓고 막 힘을 주면 이게 뜯어지기 때문에 잠깐 쓰실 때 사용을 하시고, 여기 왼쪽에 있는 것은 원래 아시던 대로 그냥 쇼핑백 걸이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많이들 모르고 계시는데 이렇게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용을 다 하신 다음에는 여기 밑에 또 벨크로가 있으니까 붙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도 한번 보시면은 이 그물망을 제외하고도 이 벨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세워서 놔야 되는 것들은 굴러다니지 않게 여기다 이제 채워 놓으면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1열 탑승했습니다. 1열 말할 필요 없습니다. 모두 풀옵션이고요. 작년에 많이들 고민하셨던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요 surround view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정말 이제는 그냥 말할 필요가 없는 풀옵션이고요. 풀옵션이기 때문에 별도로 뭐 생각하실 건 딱히 없을 거고, 프로 에디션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하만카돈 오디오가 장착이 됩니다. 이 하만카돈 오디오가 많이들 비교하시는 기타의 오디오 브랜드들과 대비해서 저는 제 차에도 이게 박혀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기본에서 사운드 시스템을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거기서 베이스 한 반 단계 올리고 고음을 한 3분의 1 정도 올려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이 스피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안전과 관련된 부분, 여기 보시면 요 벨트 스트랩, 저 사실 제 차에 이걸 튜닝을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 스트랩도 순정을 빼고 뭔가 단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안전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정말 정확하게 장착은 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요 벨트도 조금 참고 있고, 그 다음에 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M 핸들이라든지 여기 버튼 있는 핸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튜닝들을 많이 좀 여쭤보시는데, 저는 요것도 굉장히 조금 저는 튜닝에 소극적이라기보다는 안전에 소극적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다 커버를 씌우거나 알칸타라 커버로 뭐 타공을 들어간다거나 그런 건 상관이 없겠지만, 이걸 아예 뜯어내서 M 버튼을 삽입을 돼 있는 핸들을 끼운다던가, 또는 여기 있는 기어 노브를 아쉬운 마음에 크리스탈 기어 노브로 이쪽 전체를 크리스탈로 교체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디까지나 개인의 선택이고요. 하셔도 문제될 건 없습니다. 문제될 건 없지만 사제품을 장착을 한 이 부위에서 문제가 생기면 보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특히 안전 이런 보증 관련된 튜닝은 소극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블랙박스도 그렇고 사제품이 들어가고 배선이 들어가는 것들은 보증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저한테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담당하는 영업사원이랑 충분히 좀 상의를 해보시고 정말 괜찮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업체도 한번 상세하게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1열에서는 사실 운전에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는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시승 한번 해보시면 많은 분들이 다들 정말 마음에 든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계시고, 풀 체인지 관련해서 지금 많이들 말씀을 해주세요. 풀 체인지 되면 계기판 바뀔 거고 뭐 많은 것들이 바뀌면서 지금 차를 사는 게 맞느냐라고 문의를 주시는데, 아시겠지만 모든 자동차는 마지막 단계가 가장 완성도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실제로 제가 타는 차도 LCI를 한 번 더 한다고 하는데도 제가 마지막에 구매를 한 이유는 완성도가 높은 차를 타고 싶어서가 컸습니다. 두 번째로는 풀 체인지가 되면은 할인이 안 될 테니까 할인이 안 되는 부분도 저는 좀 크게 와닿는 편이기 때문에, 지금의 계기판이 다들 아 구형이라 너무 뭐 불편하고 이런 거 아니야 라고 하시지만 이때 당시에 레이아웃을 제가 고집했던 거 운전에 있어서 정말 편하거든요. 실제로 제 차 일체형 계기판보다 저는 이게 더 편하다고 느끼는데, 이런 버튼들이 살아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체형 계기판의 트렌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신차 느낌을 원하시면 풀 체인지를 기다리시는 것도 방법이기는 한데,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린 여러 가지 구매 방법들로 사용을 하게 되면 지금 완성도 높은 차 타시고 풀 체인지 된 차 출시한 다음에 한 1, 2년 뒤에 또 할인 많이 받아서 운행을 하실 수 있게 세팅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 말씀 주시는 게 뭐 풀 체인지 되고 하면은 이거 뭐 수리 안 되고 뭐 연식 바뀌면 수리가 안 되고 많이 말씀을 주시는데, 얼마 전에 또 대형 유튜버 이제 덱스 씨가 본인의 차량을 또 리뷰를 했더라고요. 그 차량도 연식이 굉장히 높은 차인데도 구매를 했고 이미 지금 많은 도로 위에 여러 가지 연식의 차들이 돌아다니는데 부품은 어차피 최소 10년치는 다 보유를 하고 있는 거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풀 체인지라든지 이런 LCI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차량에 대한 스타일이랑 그 다음에 할인 금액, 그 다음에 출고 시기를 고민하시는 거는 저랑 같이 고민을 해주셔도 되는데, 뭐 이게 부품이 없거나 나중에 수리를 못하거나 그런 부분은 정말 전혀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그런 것까지 생각을 다 하고 출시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거는 전혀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는 저는 X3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이 통창. 요 루프에 있는 썬루프가 지금 제 머리 끝라인까지 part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오픈을 하지 않아도 사실 정말 특히 밤에 봤을 때랑 비 올 때 저는 요거 열어놓고 다니는 걸 정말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편의사항들, 가림막 당연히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뒷열에 계신 분들 태양을 가려서 편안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버튼이 아까 말씀드린 그물망 끼는 버튼입니다. 폴딩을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그물망을 내리면 뒤로 뭔가 짐이 날아가서 유리를 때리거나 하는 일을 없게 막아주는 이런 부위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도 공조기라든지 열선 시트, 충전도 당연하게 할 수가 있고, 바람양이라든지 송풍, 라인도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X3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자녀 케어를 하시는 조금 젊은 연령대의 아버지나 그다음에 여성분들 자녀 케어용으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또 2열에 이 ISOFIX 중요하잖아요. 대부분 차들 당겨서 위로 뜯어 올리는데 편안하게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되고, ISOFIX 고리가 또 안에 깊게 박혀 있는 차들은 또 힘든데 뒤에 링크가 깊게 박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ISOFIX를 체결할 때도 그냥 바로 체결을 할 수 있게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여기 들어가면 바로 여기에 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2열에서도 당연히 편안하게 음료 드실 수 있게 컵홀더 준비가 되어 있고요. 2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무랄 데가 없는 차량인 게 동급 대비라고 많이들 비교를 하시지만 지금 제가 앉아있던 시트에서 다리, 머리, 뭐 양쪽 옆 어느 것 하나 부족한 게 없기 때문에 굳이 자녀 케어를 하는 목적이 어린 자녀가 아니라 한 뭐 중고등학생, 요즘 중고등학생들도 키가 상당히 크니까 저처럼 한 키가 한 185에서 190, 190인데 조금 체격이 저랑 비슷하다 그러면은 뭐 4인 가족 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간략하게 X3 20i M 스포츠 프로 에디션 차량을 안내를 해드렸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X3는 지금 무이자 할부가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원래 뭐 5 시리즈라든지 6 시리즈, 그다음에 지금 7 시리즈 이렇게만 적용이 되고 있는데 X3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드디어 무이자가 적용이 되었고요. 무이자 할부 36개월 기준으로 선납금 최대 기준인데 한 달에 한 87만 원 정도, 월납입금이 87만 원 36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고, 그다음에 리스나 렌트 이용을 하게 되면은 월납입금이 총 400만 원 지원이 됩니다. 400만 원 지원을 받아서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월납입금 지원을 받아가면서 조금 더 합리적으로 차량을 운행을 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많이들 문의 주시는 게 연락 주셔서 임주임 혹시 리스나 렌트도 하나? 라고 문의를 주시는데 잘못 알고 계시는 게 하나 있어요. 에이전시들은 저처럼 BMW에 소속이 돼서 공식적으로 차량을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그 에이전시들은 쉽게 생각하시면 개인 사업자예요. 개인 리스나 렌트를 운행하는 사업자가 대부분이고, 그쪽에 연락을 하시면 저희 같은 공식 영업사원들에게 재고나 할인을 물어서 본인들이 체크를 한 다음에 본인이 많은 견적을 고객님께 전달을 해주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간이죠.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라고 하시면 저는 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저는 공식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네 가지 구매 방식 모두 구매가 가능하고, 에이전시로 구매를 했을 때 뭐 에이전시를 비방하거나 이런 목적은 아니지만 에이전시 구매하셨다가 다음 차를 저에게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에이전시로 구매했을 때는 영업사원이랑 다이렉트로 연락이 안 되니까 그 부분에서 애로사항이 좀 있었다. 그래서 여쭤보면 뭐 차량에 대한 간단한 부분들이라든지 뭐 전자기기 부분들, 그다음에 설정 부분들, 그걸 물어야 되는데 에이전시가 아무리 공부를 한다고 해도 저희 같은 공식 영업사원들처럼 매일매일 차를 보고 공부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알기가 어려운 부분이 첫 번째로 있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 센터 예약이라든지 여러 가지 추가적인 사후 관리에서 도움을 받을 때 상대적으로 공식 영업사원인 저희들은 다이렉트로 저희의 고객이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지만 에이전시 건으로 출고가 되면은 저희가 다이렉트로 안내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두 부분에 있어서 아, 내가 조금 불편해서 이번에는 그래도 임주임 당신에게 하겠다라고 해주신 분들이 꽤 많았기 때문에 선택사항입니다. 저처럼 공식 영업사원에게 이렇게 전시장에 오셔서 저와 같이 대면도 하고 상담도 하고 차 출고도 받으시는 거를 선택하셔도 되고, 에이전시로 선택하셔도 되고, 어디까지나 선택이지만 저는 공식 영업사원이 할 수 있는 입장에서 최대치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을 지금 안내를 드린 거기 때문에 한번 상의를 해보시고, X3 그동안 너무 핫했던 차량입니다. 너무 핫했던 차량인데 이런 혜택이 없었던 이유는 상대적으로 대기자가 너무 많았어요. 대기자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굳이 혜택을 줘가면서까지 고객을 할 필요가 없다였는데, 이제는 대기자가 조금 내려가면서 아마 풀 체인지 영향일 거예요. 풀 체인지 조금 차라리 기다리지 하는 영향력이 좀 있다 보니까 대기자가 조금 하락을 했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혜택은 혜택대로, 할인은 할인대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출고가 바로 5월 달에 즉시 출고가 가능한 점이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요 세 가지 포인트들 보시고, 그리고 오늘은 제가 X3만 얘기했지만 X7이나 X5, X4 여러 가지 차량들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아까 트렁크 찍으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한테 차 안 사셔도 되고요. 차를 이미 사신 분도 되고, 그냥 한번 시승만 하고 싶은 분들, 시승만 하고 싶다고 해서 오신 분들도 제가 시승 다 도와드렸거든요. 그래서 요 X3 차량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에 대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가장 빠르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